전혀 간격을 좁히지 못했던 에스케이고요.
아, 걸렸어요.
원희의 손질이 있었습니다만 오브라이언트, 어! 이번에 안영준에게 막혔습니다. 안영준 볼 살려냈고요.
네, 살려냈어요.
안영준의 멋진 득점 만들어냅니다.
네. 역시 안영준 선수의 장점은 이런 부분이에요.
예, 그렇습니다.
아, 리바운드 잘 쳐냈고요.
네, 안영준 석점!
네.
안영준 석점!
네, 또 연결이 됐는데요.
박정웅 잘 보았고요.
네.
박정웅 석점!
아, 안양 정관장 삼 쿼터에는 석점으로만 시작해서 석점만 넣고 있어요.
와, <laughs> 네.
어, 안영준은 네.
안영준 다시 올라가요. 안영준도 석점입니다. 야, 지금 석점 대결 치열합니다. 또 박정웅인데요. 이번에는 롱투 안 들어갑니다. 자, 리바운드 최원혁 쪽으로 연결됐고요.
아, 붙일 것 같은데요.
안영준, 안영준 유로 스텝 마무리.
아, 이것이 안영준 선수의 플레이, 또 지난 시즌 MVP 볼만한 그런 플레이입니다.
아, 역시 에이스는 다르네요.
네, 안영준 선수의 장점은 이런 트랜지션 상황에서 나오거든요.
예. 네.
삼 쿼터의 석점부터 시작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.